안녕하세요. 달려라덕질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보려고 준비한 것은 바로 정국이의 스페셜 포토북이에요. 이야! <laughs> 네, 어제는 그 D 아이콘이 도착을 해서 이렇게 예쁜 포카를 같이 봤는데 오늘 또 택배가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그 정국이가 생일 라이브를 하면서 이 포토북 스포를 안 해줬어요. 저는 사실 정국이가 무슨 포카가 나왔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포카 보여달라고 채팅 몇 번 했는데 안 보여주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제 건 뭐가 나왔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은 지금 도착한 건 3권인데요. 더 많이 주문했어요. 혹시라도 드볼이 안 될까봐. 아직 그건 도착하지 않았습니다. 이 한 권부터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포토북이 도착을 했고요. 어제 보니까 요 부분이 따로 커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반짝거려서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야. <laughs> 그냥 보자. <laughs> 우선 이렇게 커버를 열면 첫 번째부터 이렇게 심한 얼굴 공격이 들어오죠. 포카부터 한번 볼까요? 뭐가 되게 많다고 그랬어요. 정국이는 본인이 좋아하는 사진을 따로, 이건, 미니 포스터 같고요. 이건 접지 포스터 같아요. <gasps> 어제도 이야기했었던 빠지면 죽는 눈. <laughs> 너무 좋아 죽는 눈. <laughs> 그죠? 이거 안 접히면 좋겠어. 이거 접힌 거 너무 속상하네요. 그리고 이게 낮과 밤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가 많이 들었다고. 다 너무 예쁘다. 이건 평생 소장 가보로 대대손손 물려줘야 할 각이네요. 아, 나왔어. 따단! 포카입니다. 이건 스티커 같고요. 이렇게 보시면 포카는 따단! 흰색 블라우스를 입은 거예요. 이거 기본 포카도 있고 랜덤 포카도 있지 않았나요? 그랬던 것 같은데. 자, 계속 넘겨볼게요. 아, 여기 이거구나. 따단. 안 되겠다.
뭐가 랜덤 포카인지 모르겠네. 제가 위버스를 안 보고 왔어요. <laughs> 어쨌든 이번 첫 번째 포토북에서는 이렇게 두 개의 포카가 나왔고요. 이건 코스터라고 했었죠? 네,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있는데 사실 코스터라고 하기엔 좀 얇습니다. 네, 요새 언더락을 자주 마시고 있는데 좀 얇아요. 이거는 코스터의 기능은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안 돼. 젖어서 안 되고 얇아서 안 되고 <laughs> 물을 흡수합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고요. 다시 마저 포토북을 좀 같이 볼게요. 여기 봤었죠? 이 사진이 마음에 든다 그랬던가? 아니, <laughs> 마음에 안 들 수가 없는 사진. 아! 잠깐 기절을 하고 왔어요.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네. 남준이 것도 이제 곧 나오잖아요. 네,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얼른 나왔으면 좋겠네. 눈빛. 곧 나를 잡아 먹으러 올 것 같은데. 그쵸? 아, 너무 좋아. 이거 호비 성냥일까요? <laughs> 호비 성냥을 못 사서. 아, 예쁘다. 이거 영상 다 찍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찬찬히 뜯어 먹듯이 봐야 해요. 아, 너무 예뻐. 그쵸? 아까 낮이었고 이게 밤이라서 이러한 모습들입니다. 네. 아, 이거 다른 멤버들이네. 그죠? 이거 윤기 눈 아니에요? 석진이고, 이거 태태. 누구야? 응? 여기 남준이가 있습니다. 이 다음이 남준이라는 것을 알려줬네요. 그렇구나. 이 순서대로 나올 건가 봐요. 생일순인가 정말? <laughs> 네, 어쨌든 이렇게 예쁜 포토북이 있었고요. 자, 포카는 요렇게 나왔죠. 제가 나머지에서는 과연 한 번에 드볼이 가능할지. 네, 나머지 두 권을 다 열어서 왔습니다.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. 여기는 포스터고, 이건 미니 포스터고. 오잉.
저기 다 들어있구나. 헉, 똑같아. <laughs> 별로 안 좋은데 느낌이? 이래서 뭐가 기본 포카인지를 모르겠어요. 자, 두 번째. 이거 또 똑같죠? 그럼 하나는? 응? 어디 있는겨? 엄마엄마? 이건 다르구나. 아, 세 번째 거에서는 이렇게 나왔어요. 이거 입술에 뭐 발라가지고 약간 번진 그거네요. 똑같은 옷이지만 네, 다른 분위기의 조명과 다른 분위기의 얼굴입니다. 아, 너무 예쁘다 이거. 그쵸? 진짜 예뻐요. 그러면 이 하얀 게 기본 포카고 이것이 랜덤 포카인데 저는 하나가 안 나온 상태가 되겠네요. 아직 뭐 많이 남았어요. <laughs> 네, 또 도착하게 되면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 안녕.